안녕하십니까. 멧돼지 전문가 이종본입니다. 아, 이거 안 잡으려고 한 것 같은데 어떻게 고여놓은 게 떨어져 갖고 잡혔네, 두 마리가. 아, <laughs> 크기는 뭐 아직 올해 난 사월 달에 난 새끼인데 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요. 이십오 킬로그램. 아, 냄새는 엄청납니다. 지금 잡아봐야. 이거 어떡하죠? 아, 아, 내가 이거를 구월 달에 잡을라, 한꺼번에 잡을라 그랬는데 이 두 마리가 들어와 갖고 앉아있네요. 아, 다음에 이게 잡히는 영상을 여기서 찍어서 하려고 했었는데 시기를 놓쳤습니다. 다음에 요거 나머지 남은 것들 잡히는 영상 해보겠습니다. 이게 보급형 포획틀인데요. 이거를 올 여름서부터 새로 놨어요. 놨고 지금 이거를 한번 실험 삼아서 가을에 잡으려고 했던 건데 벌써 두 마리가 들어와 앉아 있으니 참. 네, 감사합니다. 이종본이었습니다.